취약성은 당신의 가장 치명적인 무기입니다. 모순처럼 들리죠? 모든 전문가는 완벽한 알파 남성이 되라고 말하지만 알고 계십니까? 그녀는 이미 당신과 같은 사람을 천 명이나 알고 있습니다. 그녀가 결코 기대하지 않는 것은 진실하고 약하지 않고 연약하고 궁상스럽지 않은 남자를 찾는 것입니다. 마키아벨리는 진정한 힘은 적을 알기 전에 자신의 약점을 아는 데 있다고 썼습니다. 유혹에서 당신의 적은 다른 모든 남자들이 쓰고 있는 가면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벗고 그녀가 당신의 진실함에 녹아드는 모습을 지켜볼 준비가 되셨나요? 제가 언급한 가면의 이름은 바로 어색한 정복자 증후군입니다. 여자와 이야기할 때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마치 수수께끼를 풀거나 물건을 팔려는 것처럼 그녀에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마키아벨리는 어떤 영역을 정복하기 전에 먼저 그것을 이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처럼 당신은 진부한 표현, 싸구려 칭찬, 그리고 당신이 나를 받아들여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외치는 절박한 에너지를 가지고 다가옵니다. 여자는 첫 순간부터 그것을 즉시 감지합니다. 왜냐고요? 그녀의 여성적 본능은 진정성을 파악하도록 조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 거래적 에너지를 활성화할 때, 진정한 교환을 하는 대신 그녀에게서 무언가를 얻으려 할 때 그녀의 방어벽은 마치 경보처럼 울립니다. 그녀가 비우호적인 것이 아니라 진화적으로 자신을 사람이 아닌 목표로 여기는 남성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도록 프로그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서 마키아벨리적인 지혜가 등장합니다. 진정한 힘은 정면 공격이 아니라 지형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여성은 해독해야 할 암호가 아니라 탐험해야 할 우주입니다. 연습한 대사를 늘어놓는 대신 그녀가 진정 누구인지 드러내는 질문을 던지세요. 당신의 직업이 아니라 당신이 하는 일에서 무엇이 당신을 가장 설레게 하는지, 당신의 출신지가 아니라 세상의 어떤 장소가 당신에게 가장 깊은 인상을 남겼는지 물어보세요. 차이점은 이러한 질문들이 감정기억 열정을 일깨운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녀가 빛날 수 있는 공간을, 그녀의 온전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판단받는 게 아니라 자신이 보인다고 느낄 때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경계를 푸는 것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당신의 전략적 취약성이 발휘됩니다. 잠시 후에 설명하겠습니다. 이 말이 너무 충격적이고 마키아벨리식 유혹 기술을 완벽하게 익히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다음에 나올 내용이 당신의 전략을 영원히 바꿔놓을 테니까요. 자, 이제 당신의 신체적 존재감이 어떻게 가장 강력한 아군이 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당신의 신체적 존재감은 가장 강력한 아군이 될 수 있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것을 최악의 적으로 여깁니다. 어떤 남자들이 방에 들어왔을 때 모든 시선이 자신에게 쏠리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그들이 가장 잘생겼거나 키가 커서가 아니라 마키아벨리가 말한 침묵의 권위를 완벽하게 숙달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잘못하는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눈 맞춤입니다. 불안한 남자들은 눈 맞춤을 피하거나 마치 포식자처럼 공격적으로 유지합니다. 두 극단 모두 불안감을 나타냅니다. 마키아벨리식 눈 맞춤은 다릅니다. 단호하지만 위협적이지 않고 존재감 있지만 공격적이지 않습니다. 그녀가 말할 때 마치 모든 단어를 영원히 기억할 것처럼 그녀의 눈을 바라보세요. 열정적이어서가 아니라 그녀의 말에 진심으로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몸짓을 흉내내는 것도 좋지만 원숭이가 그녀를 흉내내는 것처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녀가 앞으로 몸을 기울이면 당신도 몸을 앞으로 기울이지만 몇 초 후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녀가 다리를 꼬면 자세를 살짝 바꿔보세요. 이렇게 하면 그녀도 모르게 무의식적인 연결이 형성됩니다. 이는 순수한 심리학적 원리입니다. 두 사람이 조화를 이루면 그들의 몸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룹니다. 하지만 왕자와 가난한 사람을 가르는 가장 강력한 기술이 있습니다. 의도적인 침묵의 숙달. 대부분의 남자들은 대화 중 침묵을 두려워합니다. 대화가 잠시 멈추는 순간 그들은 당황하여 쓸데없는 말, 억지 농담 또는 뜬금없는 질문으로 그 공백을 채웁니다. 이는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침묵은 당신의 힘의 영역입니다. 그녀가 당신이 한 질문을 생각할 때 감정을 처리하기 위해 잠시 멈출 때 침묵을 유지하세요. 차분한 시선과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세요. 그 편안한 침묵은 그녀에게 저는 제 자신에 대해 너무 자신감이 있어서 매 순간을 소음으로 채울 필요가 없어요. 천천히 시간을 가져도 돼요. 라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자신감은 매력적입니다. 진정성이란 첫 데이트에서 당신의 인생 이야기를 전부 다 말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녀가 보고 싶어 하는 모습이 아니라 당신의 진정한 가치관에 따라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언가의 열정을 느낀다면 그 진정한 에너지를 담아 공유하세요.
중요한 무언가에 대해 강한 의견을 가지고 있다면 존중하는 태도로 표현하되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미안해 하지 마세요. 당신의 취약성을 드러내 가장 치명적인 무기가 될 순간을 정확히 알고 싶으신가요? 바로 지금이 그 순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건 들어본 적이 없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방금 익힌 의도적인 침묵은 가장 파괴적인 기술, 바로 계산된 취약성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로 이 부분에서 벽에 부딪히기 때문입니다. 첫 대화에서 모든 트라우마를 털어놓는 솔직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취약성이 아니라 정직함으로 위장한 궁상스러움입니다. 마키아벨리는 절제된 약점을 드러내는 것이 완벽한 척하는 것보다 더 강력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완벽함은 지루하고 예측 가능하며 무엇보다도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생각하는 남자에 대해 수천 번이나 들어봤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결코 예상치 못한 것은 자신도 인간임을 인정할 만큼 자신감 있는 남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전략적 취약성은 이렇게 적용합니다. 개인적인 것을 공유하지만 파괴적이지는 않습니다. 당신의 성격을 드러내지만 근본적인 약점은 드러내지 않는 것을 말입니다. 예를 들어 어렸을 때부터 자존감 문제가 있었어요 라고 말하는 대신 있잖아요. 저는 항상 제 직감을 믿는데 어려움을 겪었지만 최근에는 직감에 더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라고 말하세요. 차이가 보이시나요? 첫 번째는 치료가 필요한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정서적 성숙을 보여주는 성장입니다. 그녀가 삶에서 힘든 일을 털어놓을 때 중요한 열쇠는 바로 구해주지 않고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문제에 대해 듣자마자 바로 문제 해결 모드로 돌입합니다. 이렇게 해야 해요. 내가 당신이었다면 이렇게 했을 거예요. 엄청난 실수죠. 그 순간 그녀에게 필요한 것은 상담사가 아니라 이해해주는 사람입니다. 부탁하지 않고 조언을 해주는 대신 다음과 같은 마법 같은 말을 사용하세요. 정말 힘들었겠네요. 어떤 기분이었을지 상상이 가요. 정말 힘든 일을 겪었던 것 같네요. 이러한 말들은 당신이 그녀의 고통을 바로잡으려 하지 않고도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줍니다.
여기서 또 다른 중요한 요소가 등장합니다. 바로 실시간 감정 지능입니다. 그녀의 미세한 표정을 읽는 법을 배우세요. 미소가 눈에 닿지 않거나 목소리 톤이 살짝 변하거나 평소보다 더 오래 말을 멈추는 것이 바로 신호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대답은 당신이 좀 달라진 걸 느꼈어요. 이제 괜찮아요. 와 같아야 합니다. 이렇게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는 것은 그녀를 완전히 무장해제시킵니다. 당신이 그저 말할 차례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녀를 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감정적 연결은 결정적인 순간 절박하게 들리지 않으면서도 관심을 표현하는 방법을 알게 되는 순간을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 쌓아 올린 모든 것을 잃는 순간이 바로 이 순간입니다. 하지만 마키아벨리적인 남자는 무엇을 말해야 할지, 어떻게 말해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실의 순간에 도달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구걸하는 거지처럼 들리지 않고 관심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의 남자들이 쌓아 올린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순간이 바로 이 순간입니다. 감정적인 연결을 만들고 침묵을 익히고 전략적으로 취약한 모습을 보이면 관심을 표현할 순간이 찾아오고 갑자기 그들은 절박한 십 대 소녀로 변합니다. 치명적인 실수는 선택이 아닌 필요의 관점에서 소통하는 것입니다. 정말 당신이 좋아요. 기회를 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것은 선택의 여지가 없는 사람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행복이 그녀의 대답에 달려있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그녀에게는 엄청난 감정적 부담이 됩니다. 마키아벨로는 진정한 힘은 부족함이 아니라 풍요로움에서 온다고 썼습니다. 강력한 사람은 구걸하지 않고 선택합니다. 그렇다면 선택의 언어는 어떤 의미일까요? 함께 보내는 시간이 정말 즐겁고 이 시간이 어디로 향할지 탐구하고 싶어요. 차이점을 아시겠습니까? 허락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적인 안전의 관점에서 자신의 선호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당신에게는 끌리는 무언가가 있어서 당신을 더 잘 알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대사는 구체적인 인정과 명확한 의도를 결합했지만 절박함은 없다는 점에서 매우 충격적입니다.
당신은 그녀에게 그녀가 유일한 선택지이기 때문이 아니라 특정한 이유로 그녀를 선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전략적 인내심입니다. 궁상맞은 남자는 메시지를 쏟아붓고 끊임없이 전화를 걸고 즉각적인 답변을 요구합니다. 마키아벨리적인 남자는 진정한 매력이 좋은 와인과 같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발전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녀가 답장하는 데 몇 시간이 걸린다면 당신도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 심리전을 벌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녀의 관심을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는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직접 만날 때는 바디랭귀지를 통해 내면의 풍요로움을 보여주세요. 편안한 자세, 차분한 호흡, 그리고 외부의 인정이 필요 없는 진심 어린 미소를 유지하세요. 대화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더라도 억지로 끌어당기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가세요. 이러한 유연성은 당신이 불확실성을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신뢰한다는 것을 그녀에게 보여줍니다. 마지막 비밀은 바로 잊을 수 없는 존재감입니다. 가면을 쓰고 역할을 맡고 그녀가 듣고 싶어하는 말에 따라 성격을 바꾸는 남자들로 가득한 세상에서 당신은 변함없이 진실된 모습을 유지합니다. 매주 매달 당신은 변함없이 같은 사람입니다. 이러한 일관성이야말로 다른 남자들이 이미 기억에서 사라져버린 후에도 그녀가 당신을 바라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키아벨리적인 유혹의 힘입니다. 그것은 조종하거나 속이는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진정성이 자석처럼 끌리도록 진정으로 자신감에 차 있는 데서 나옵니다. 그리고 형제여, 이것은 어떤 값싼 유혹 강좌에서도 배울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깊이 이해함으로써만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남자와 가짜 남자를 가르는 마키아벨리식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면과 연기로 가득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전략적 의도를 가지고 있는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관계의 기술을 익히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경험을 듣고 싶습니다. 댓글에 여성들에게 효과가 있었고 다른 남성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팁을 공유해 주세요. 절박함보다 진정성을 선택하는 남성들의 커뮤니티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더 많은 마키아벨리식 유혹 비밀을 구독하고 다른 남성들에게도 이 이야기가 필요하다고 생각된다면 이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